교육부의 압박에도 불구하고 오늘 조희연 서울시 교육감은 지정 취소 대상 여덟 곳의 자사고 명단을 공개하면서 자사고 폐지의 첫 단추를 끼웠습니다. 오늘 취소 대상으로 지정된 자사고의 교장단과 학부모들은 강력히 반발하며 법적 대응에 나서기로 해 앞으로 진통이 예상됩니다. 노지민 피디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네, 서울시 교육청이 오늘 열네 개 대상 가운데 여덟 개 학교의 명단을 발표했어요.
네, 서울시 교육청이 오늘 자율형 사립고등학교의 운영성과 종합평가 결과 경희고, 배재고, 세화고, 숭문고, 신일고, 우신고, 이대부고, 중앙고 등 총 여덟 개 자사고가 지정 취소 대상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서울시 교육청은 해당 학교들에 대한 청문을 시행하고 교육부와의 협의를 거쳐 오는 시월 말 최종적으로 지정 취소 학교를 결정할 예정인데요. 자사고 지정이 취소되는 학교는 이천십육 학년도부터 일반고 입학 전형을 시행해야 합니다. 서울시 교육청은 구월 중 자발적으로 일반고 전환을 신청하는 학교에 한해 지난 칠월에 발표했던 일반고 전환 자율형 사립고 지원 계획에 따라 행정적, 재정적인 지원을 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네, 대상 학교들의 반발이 심상치 않습니다. 뭐 자발적으로 일반고로 전환하겠다 이런 학교는 뭐 하나도 없는 것 같고요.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네, 서울 지역 스물다섯 개 자사고 교장들로 구성된 자사고 교장연합회는 향후 교육청에서 진행하는 모든 사안에 불응할 것이며 행정소송 등 법적 대응까지 하겠다는 방침입니다. 하지만 법원이 자사고에 손을 들어준다고 해도 이미 존립이 불투명한 데다 법정 소송을 이어가야 한다는 점에서 자사고들은 이미 치명타를 입었다는 해석도 있습니다. 자사고연합회는 서울시 교육청의 평가와 관련한 모든 정보를 공개하라면서 이번 발표로 인해 생긴 학교의 명예훼손에 대해서도 법적 책임을 묻겠다고 밝혔습니다.
네. 자, 그리고 서, 이인호 서울대 명예교수요. 케이비에스 이사장 뭐 임명 논란이 있지 않습니까? 네, 이분에 대한 여러 단체의 반대 입장이 잇따라 나오고 있어요.
네, 오늘 오후 단재 신채호 선생 기념사업회, 대한민국 임시정부 기념사업회 등 역사 관련 단체와 김삼웅 전 독립기념관장, 함세웅 신부, 그리고 야당 의원 서른 명이 국회에 모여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이들은 이인호 교수에 대해 민심의 재척을 당한 문창극 전 총리 후보자의 동영상을 보고 감명받았다고 한 사람이며 대표적 친일파였던 조부 이명세의 행각을 옹호해온 친일 극우적 사관을 가진 인물이라고 비판했습니다. 지난 일 일 하태경 새누리당 의원이 에스엔에스를 통해 조부인 이명세 씨의 친일 행각은 유학의 영향력을 증대시키기 위한 일이었다고 이인호 전, 이인호 교수가 말한 것을 알리면서 친일 옹호 논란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그 이인호 교수가 그 문창극 동영상, 전 총리 후보자의 동영상을 보고 감명받았다. 이 부분은 꽤 많이 알려진 것 같고요.
네.
그 조부라고 하는 그 이명세, 네, 이분은 어떤 사람입니까?
네, 이 교수의 조부인 이명세 씨는 친일 반민족행위 진상규명회가 지난 이천구 년에 발표한 친일 반민족행위 칠백사 인 명단, 그리고 민족문제연구소의 친일 인명사전에도 포함된 인물입니다. 생전에는 조선총독부가 조직한 친일단체인 조선유도연합회에 한시를 기고하면서 일제를 찬양하기도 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일제의 침략전쟁을 찬양하기도 했고요. 또 한국 청년들의 징병을 옹호하는 내용의 글들이었습니다.
네, 지금 보니까 징병제를 찬양하는 한시 천구백사십삼 년에 기고가 됐고요.
네.
해마다 북벌하고 또 남정하다가 이제야 반도에 새로이 징병제 실시하네. 네, 징병제를 찬양하는 그런 내용이군요. 자, 뭐 케이비에스 이사회 입장이 뭡니까? 뭐 끝내 임명을 하겠다는 겁니까?
네, 케이비에스 이사회는 내일 오전 열 시 긴급 이사회를 통해서 이인호 이사장 임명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하지만 야당 측 이사들은 이보다 한 시간 앞선 시각인 오전 아홉 시 케이비에스 본관에서 긴급 기자회견을 열고 이사회 개회를 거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음주 추태 논란을 끝에 그 사-, 결국 사퇴한 전역한 신현돈 전 일군 사령관. 이 전역이 늦-, 늦어진 데는 국방장관의 힘이 작용했다. 이런 지적이 있더군요. 맞습니까?
네, 한민구 국방장관이 지난 유월 신현돈 전 사령관의 음주 추태를 보고받고도 두 달 넘게 처벌하지 않은 것이 확인됐습니다. 국방부는 한민구 장관 내정자가 보고를 받은 후 신 전 사령관을 엄중 경고했다라는 이런 해명을 하기 위해서 사실을 공개했지만 한 장관이 사건을 알고도 취임 후 신 전 사령관을 처벌하지 않았다는 것이 알려지면서 고등학교 후배인 신 전 사령관을 봐줬다는 의혹만 키우게 됐습니다. 신 전 사령관이 일으킨 사건과 관련한 논란이 쏟아지자 박 대통령은 이틀 전 신 전 사령관을 강제 전역시켰습니다. 하지만 이 징계 역시 시월 국정감사에서 꼬투리를 잡히지 않기 위한 조치가 아니냐는 비판과 의혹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케이비 국민은행장이 오늘 결국 사퇴를 했더군요.
네, 지난달 이십일일 금융감독위원회 제재심의위원회에서 이명록 케이비금융지주 회장 그리고 이건호 케이비국민은행장에 대한 경징계가 결정됐지만 최수현 금감원장이 오늘 이를 뒤집고 중징계를 내리겠다 이렇게 밝혔는데요. 금감원장이 제재심의위원회의 결정을 뒤집는 건 전례가 없는 일이라 사실상 책임지고 물러나라는 메시지라는 분석도 나왔고 또 실제로 이 행장이 사의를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임 회장 역시 이 행장과 함께 케이비금융지주의 내분을 조장하며 리더십에 상처를 받아왔기 때문이라는, 그렇기 때문에 결국 사퇴할 것이라는 관측도 나오고 있습니다. 네, 케이비금융행장과 회장 간의 내분은 사실 고질적으로 반복되어 온 일입니다. 지난 이천구 년 이명박 정부 당시 출범한 금융지주 체제가 근본 원인을 제공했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금융지주 회장 자리를 만들어서 정권 창출 공신을 낙하산으로 내려보, 내려보내게 되면서 행장과의 경영권 다툼이 반복되고 있다는 겁니다. 따라서 케이비 사태의 반복을 막기 위해서는 우리금융지주처럼 회장과 행장을 겸직시켜야 한다는 지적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수자원공사가 사대강으로 인한 부채를 그 탕감한다는 조건으로 노조를 회유했다. 이건 무슨 얘기예요?
네, 오늘 새정치민주연합 신기남 의원이 제기한 의혹입니다. 수공이 사대강 사업으로 진 빚은 팔조 원인데요. 이 중 자력으로 갚을 수 있는 규모는 고작 육천억 원 정도입니다. 수자원공사는 부채를 줄이는 명분으로 임직원 복지 혜택 폐지와 구조조정의 핵심인 정상화 대책을 실시해서 노조와 갈등을 일으켜왔습니다. 이 과정에서 사측은 노조에게 정부가 부채 중 일부를 갚아주고 여기서 발생한 이익으로 복리후생을 원상복귀시킬 것이라고 하면서 정상화 합의를 설득했다고 신 의원은 주장했습니다. 신 의원은 사측의 이런 제안은 정부가 공공기관 정상화 대책 이행을 위해 근로기준법까지 위반하면서 수공과 이면 거래를 한 정황을 확인시키는 것이라고 해석했습니다. 신 의원은 의혹의 근거로는 국토부가 기획재정부의 수공이자 삼천백칠십억 원뿐 아니라 원금 팔백억 원의 재정 지원을 요청했던 시점을 문제 삼았습니다. 그동안 수공부채의 이자만 책임진다던 정부가 지난 유월 수공의 원금 일부의 탕감을 논의하기 시작했는데요. 바로 이 시기가 복지 삭감을 놓고 노사가 협상하던 시기와 일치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수공 측은 정부와 어떤 계약도 없었다고 주장했고 기재부 역시 부인하면서 수공 경영진이 기대가 담긴 발언이 왜곡된 것이라고 강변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정부가 부족한 세수를 메꾸기 위해서 교통범칙금, 이른바 딱지를 많이 끊고 있다, 이런 보도를 저희도 했습니다만 이번에는 아예 교통과태료를 인상한다고 해요.
네, 그렇습니다. 새정치민주연합 박남춘 의원은 오늘 경찰청이 교통과태료 인상을 위해 이미 지난해 연구용역을 발주했다는 사실을 공개했습니다. 경찰청은 지난해 삼월 씨씨티비와 같은 무인장비에 단속돼 부과되는 과태료는 범칙금과 달리 벌점이 없어 형평성 문제가 있고 또 과태료 처벌 수위가 낮아서 법규 위반을 부추기고, 부추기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적정 과태료를 도출해야 한다는 이유로 과태료 인상에 관한 연구 용역을 발주했습니다. 작년 십이월 경찰청에 보고된 최종 연구용역 보고서를 보면 벌점 회피를 위해 과태료를 선택하는 도덕적 해이 문제를 해소하기 위해 과태료는 범칙금보다 최소 오만 원 내지 칠만 원 이상이어야 한다고 적혀 있습니다. 즉 교통과태료를 오만 원에서 칠만 원 더 인상한다는 것입니다. 경찰은 교통법규 준수를, 준수율을 높이기 위한 인상 방안이라고 주장하지만 박 의원은 연도별 교통법규 준수율은 평균 팔십오 퍼센트가 넘는 높은 수준이라며 반박했습니다. 박 의원은 또 경찰의 교통과태료 인상 계획은 교통질서 확립이 아닌 부족한 세수를 메우기 위한 방안일 뿐이라고 비판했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
수고했습니다.